네, 오늘은 좀 여러 가지 얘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본 영상 중에서 이제 빨간 모자 쌤이 계시잖아요. 유튜브에서 유명하시죠? 문법을 공부하지 말라고 하는 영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이걸 보고 그럼 문법을 해 말어 이렇게 질문을 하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좀 여러 가지 얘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문법은 정말 필요 없을까요? 있을까요? 자, 보통 이제 우리가 한국에서 배우는 영문법의 종류를, 용어를 한번 얘기를 해보면 고유명사, 보통명사, 가산명사, 명사절, 명사구. 얼마 전에 제가 명사절, 명사구 얘기했죠. 보어, 형용사절, 동명사, 분사, 주절, 종속절, 관계사절. 머리가 아프죠? 능동수동, 정관사, 부정관사, 현재분사, 과거분사, to부정사, 동명사 이런 거 있잖아요. 또 하나 수일치라든가 이런 것 지금까지 하고 있어요. 학생들은 병렬관계, 접속사. 또 하나 말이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시간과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에서는 현재가 미래를 대신한다고 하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수학도 아니고 우리 영어가 이런 걸 영어로 또는 영문법으로 우리가 배웠다는 거죠. 사실은 영문법, 이러한 영문법은 필요가 없는 거죠. 빨간 모자쌤이 말하는 그 영문법이란 게 바로 저거예요. 이러한 게 필요가 없다는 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것을 이해하려고 익히려고 막 그렇게 많은 에너지를 쏟지 말라는 말이 바로 빨간 쌤이 하는 말인 거죠. 그래서 영문법이 별로 중요하지 않은 거, 앞에서 말했던 그러한 영문법, 아예 영문법이라는 것 자체가 필요 없는 경우에는요. 초등학교 학생이 한국에서 초등학교 저학년, 최대 1학년, 2학년이에요. 요런 애들이 해외로 이민을 갔어요. 영어권 나라로 이민을 가면 그러면 얘네들은 거의 100% 성인이 되어서도 100% 원어민 같은 영어를 구사를 합니다. 반면에요. 초등학교 예를 들어서 5학년, 6학년 정도 되는 애들이 미국이나 캐나다로 호주나 이민을 가잖아요. 그러면 신기하게 남아있어요. 어른이 되어서도 그 특유의 한국적인 영어가 남아있어요. 초등학교 6학년 때 그랬죠? 제가 아는 어떤 애가요. 유학생활을 제가 만났는데 중학교 2학년 때 미국으로 온 가족이 이민을 왔답니다. 그때 만난 애가 그때 나이가 25살 정도 됐었어요. 상당히 시간이 흘렀잖아요. 근데 언뜻 들으면 얘가 발음이나 어떤 영어를 구사하는 이런 방식이 거의 유학생이랑 갓 온 유학생이랑 별 차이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애들 이럴 때는 정말 영어가 정말 문법이 정말 필요가 없는 경우에는요. 정말 그 속에서 원어민의 사회 속에서 확 빠져들 나이 상당히 어린 나이에 갔을 때가 되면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영문법이 꼭 필요한 경우가 있죠. 그래서 나이가 좀 들었을 때, 즉 우리가 20살 이상일 때, 제가 최대한대로 잡은 겁니다. 아주 넉넉하게 잡은 겁니다. 한 20살 이상이 되었어요. 그래 해외 이민을 갔어요. 그러면요, 그냥 아예 생자로 배우는 거랑 똑같아요. 이럴 때는 진짜 우리 어린애들이 초등학교 1, 2학년들이 갔던 그런 영어를 배우는 시대는 지나간 거죠. 뭔가 툴이 필요해요. 그게 쓸모 있는 영문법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또 하나는요, 1번처럼 비영어권에서 영어를 배울 때, 우리 지금 현재 우리 한국에서 우리가 성인이 영어를 배울 때는 조금 편리한 툴이 필요합니다. 그게 바로 쓸모 있는 영문법이 돼요. 자, 제가 영문법 얘기하니까 상당히 올드한 느낌이 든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을 거예요. 요즘 시대에 누가 영문법을 공부해? 근데 그게 가장 빠르게 효과적으로 갈 수 있는 방법이 돼요. 우리가 한국에서 영어를 배울 때 문제점이 뭔 줄 아세요? 영어 노출 시간이 적다는 겁니다. 아니, 일상생활에서 영어를 쓸 기회가 있나요? 있으면 상당히 좋죠. 근데 거의 없다는 거죠. 인풋만 하는 겁니다. 단어 외우죠. 그 다음에 뭐 원어민들이 좋아하는 표현들 막 외우죠. 해석하고 문제도 풀죠. 특히 이제 학생들은. 그리고 성인들은 이제 문제 푸는 걸 없으니까, 단어 외우는 것도 별로 없으니까 이제 문장을 통째로 외우려고 해요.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저도 이 방법 사용하지 않은 거 압니다. 제 영상 중에, 제 유튜브 영상 중에서 가장 조회수가 높은 게 뭐냐면, 뭐죠? 가장 간단하게 외우는, 익히는 원어민들이 뭐 자주 사용하는 뭐 100가지 표현, 뭐 이게 있어요. 이게 가장 사람들이 많이 본 영상이거든요. 저도 옛날에 그랬어요. 미국 가기 전에 오성식 생활 영어 회화 글자로 된 거, 문장 한 500개 된 거 한 책이 있었거든요. 그걸 그냥 주르륵 외웠어요. 정말 무식하게 외웠어요. 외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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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하나, 그 다음에 쓰고 말하고 이렇게 갔거든요. 그런데 막상 미국 가서 보니까 아하, 그 외웠던 말만 나오고 응용이 안 되는 겁니다. 이게 가장 큰 문제점이에요. 그래서 우리 한국은요, 지금 교실에서 거의 영어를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강조하는 게 익히고 그걸 중얼중얼 해라. 말할 사람이 없으니 혼자라도 중얼중얼 해라. 써라. 그러면 아웃풋이 되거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또 하나 이런 걸 한번 들어봤을 거예요. TESOL이라고, TESOL 과정 이런 거 있어요. 영어를 모국어로 사용하지 않는 사람에게 영어를 가르치는 방법이에요.
우리 같은 사람들에게요. 근데 여기서도 보면 이 과정을 보면요. TESOL 과정을 마치신 분을 보면 여기서도 문법은 금기시합니다. 아예 얘기를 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걸 보고 저거는 좀 내가 보기에는, 제가 보길 때 말이죠. 제가 볼 때는 좀 너무 비효율적인 방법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또 하나 ESL 과정이라는 게 있는데요. 제가 이제 이게 바로 어학연수 프로그램이에요. 자, 외국어를 두 번째, 영어를 두 번째 언어로 배우는 거죠. 미국에서 가면요. 미국 가면 이민자들이 많잖아요. 그러면 거기서는 사용하는 단어가 영어인데, 근데 자기네 나라가 말이 있을 거 아니에요. 멕시코 사람들이나 스페인 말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사람들도 이런 데 가서 language school 가서 영어를 배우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좋은 게 뭐냐면 학교에서 배운 걸 밖에 나가서 써먹을 수 있다는 거잖아요. 24시간 내내 영어를 할 수 있는 곳이 영국이나 미국이나 호주잖아요. 캐나다잖아요. 그때는 상당히 좋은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기서도 문법은 아예 얘기하잖아요. 말을 만들어가는 방법을 가르쳐 주지 않더라는 거예요. 저도 language school에 다녔었는데요. 환상이 있었습니다. 아, 미국 가면 영어를 정말 금방 늘지 않을까? 학교도 가는데 돈도 많이 내면서 내가 language school도 다니는데 되게 되지 않을까? 근데 제가 한 3개월 다니고 나서 회의가 오더라고요. 한계가 있더라고요. 내가 이렇게 하려면 왜 내가 여기까지 와서 비싼 돈을 내며 시간을 들여서 이거기서 뭐 하고 있는 거지? 이렇게 하는 건 한국에서도 할 수 있는데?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말을 만들어주는 방법을 가르쳐 주진 않아요. 단지 얘기해보라 그래, 나보고. 지금도 기억나는 게 너희의 장래 문화는 뭐가 어떤 건지 얘기해 달래요. 글쎄, 알긴 아는데 말을 만들어내는 방법을 모르니 어떻게 얘기를 해? 안 가르쳐 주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만히 봤더니 우리 클래스 중에서도 애들이 한국에서 온 애들인데 영어 되게 좀 잘하게 생긴 거예요. 잘하게 보이는 거예요. 근데 쟤네들은요, 별로 학교에서 별로 관심이 없어요. 맨날 잡담하고 옆에랑. 그리고 끝나면 바로 어디 가냐? Party boys, party girls예요. 파리를 쫓아다니는 겁니다. 학교에서 별로 잘 안 해요. 숙제도 안 해요. 별로 강제성이 없으니까. 가서 뭐 하느냐? 애들이랑 어울려 노는 거예요. 놀면서 영어를 배우는 거예요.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마찬가지 한국에서도 여러분들이 옆에서 영어를 하는 사람이 있으면, 원어민이 있으면 같이 놀면 영어를 상당히 잘 배울 수 있어요. 엄청나게 빨리 배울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게 여건이 안 되니까 그래서 혼자라도 중얼중얼 하라는 이유가 바로 그 말이에요. 좀 더 되시는 분들은 뭐 전화 영어라도 하시면 상당히 좋습니다. 물론 비용이 들기는 하겠지만. 그래서 이 한국이라는 환경, EFL 환경이고요. 미국에서는 ESL이라는 이런 환경이죠. 여기에서 차이가 있어요. 그렇죠? 근데 우리는 지금 현재 한국이라는 환경에서 영어를 배우는 과정이 사람들이 많잖아요. 물론 외국에서 이 방송을 보시는 분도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건 아웃풋이라고요. 중얼중얼 하라고요. 일 쓰고 읽고요. 옆에 원어민이 있으면 놀라고요. 같이 놀면 돼요. 그럼 그 사람이 어떤 1대1 선생님이 되는 거잖아요. 최대한 노출 시간 늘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 한국에서요. <clears throat> 외국인들이 한국어를 참 잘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뭐 한국에 결혼을 해서 왔다거나 뭐 일하러 왔다거나 하는 사람들을 보면요. 그 사람들이 어떤 환경이에요? 그 사람들은 ESL 과정, 즉 우리가 미국에 간 환경이라고요. 우리가 미국 가면 24시간 TV고 신문이고 뭐고 다 한국어잖아요. 직장에서도 한국어고. 아, 직장에서도 미국, 저기고요. 그래서 아니, 그 이제 외국인 노동자들이나 여기에 이제 결혼해서 오신 분들은 여기서는 다 한국어잖아요. 모든 게. 그래서 영어를 빨리 배울 수 있는 환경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법은 꼭 필요해요. 성인들이 배울 때요. 우리가 그 빨간 쌤이 하지 말라고 하는 거는 암기식으로 배운 어려운 영문법 용어 이런 걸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실용적인 방법으로 재해석해서 여러분께 지금 유튜브로 영상을 올려드리는 거잖아요. 그러면 효과는 뭐냐면요. 두려움을 없애는 방법입니다. 이걸 봄으로써 아, 영어 별거 아니네 라고 하는 걸 여러분이 느끼면 되는 거예요. 제 역할은 바로 거기까지예요. 예를 들어서요. 생활영어, 입시영어, 뭐 원서 읽기 또는 유학영어 이렇게 막 한다고 막 이렇게 세분화를 하잖아요, 여러분들이. 하지만 여기서는 다 똑같은 거예요. 다 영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다 똑같은 걸로 보시면 영어가 엄청 쉬워진다는 거. 예를 들어서 Did I make you upset? 내가 너를 화나게 했나요? 죠. 자, 여기서 이제 문법을 하나 끄집어내면 이게 바로 오형식이라는 거예요. 선생님, 오형식이라는 게 그게 뭐 생활영어 이런데 도움이 되나요? 이런 원서 읽기 유학에 도움이 되나요? 되죠. 왜냐하면 다 똑같으니까요. 오형식은 이렇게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 보어 이걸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거예요. 제가 이렇게 재해석을 했죠.
즉 문장이 두 개라는 소리입니다. 내가 하게 하고 그러면 너는 화가 나는구나. 아, 영어는 쪼가리 언어구나. 문장 더하기 문장이 더해진 거구나. 이걸 아는 게 중요한 거죠. You made me upset. 넌 나를 화나게 했어요. 이것도 보시면 아, 너는 하게 하고 나는 화가 났구나. 이게 바로 오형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보면 이것도 오형식이거든요. 그래서 하나의 구조를 알면 엄청나게 좋아진다는 겁니다. 다 공통점이 보이거든요. 이것도 오형식이에요. 오형식이라는 말은 뭐라고요? 문장이 두 개. 문장이 두 개라는 거예요. 그 다음 여기 하나 시간의 흐름이라는 to부정사의 개념을 알게 되면 엄청나게 쉽죠. 자, 우리 상사가 원하고요. 대빵이 원하고요. 그러면 너는 제출해야 돼요. 리포트를 내일 아침까지. 이 구조예요. 똑같은 오형식인데 이렇게 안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문장이 두 개라는 걸 알면 되는 거죠. 쪼가리 쪼가리가 엮여진 게 오형식이구나를 알면 되는 거고, 여기에 to부정사 개념? 네, 용법으로 얘기 안 했잖아요. 그냥 보스가 원한 다음에 당신이 제출을 하니까 시간의 흐름이 있구나. 여기에 to를 붙여주는 거. 이게 바로 쓸모있는 영문법이라는 거예요. 자, 복잡한 거 한번 해볼까요? 연구자들은 참가자들이 통제된 조건에서 설문지를 작성하게 했다. 똑같은 구조인 거를 파악하는 게 영어의 핵심인 거예요. 이게 바로 영문법이에요. 또 동그라미 보이죠? 주체가 둘이 보이죠? 단어가 좀 어려워졌을 뿐 똑같은 구조가 되는 거죠. 전명어 가로치고요. 연구자들이 하게 하고요. 1번. 그러면 참가자들이 완성해요. 그 질문지를요. 통제된 조건 하에서 구조가 똑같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오형식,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 보어 이런 거 하지 말고 아, 문장이 두 개고 그 다음에 뭐 하고 난 다음에 하니까 시간의 흐름을 나타내는 to부정사를 쓰는구나 라고 느끼게 된다면 영어에 대한 두려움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쓸모있는 영문법을 하라는 거고, 아까 처음에 빨간쌤이 말씀하셨던 그거 쓸모없는 영문법은 하지 마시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한국에서 영어를 공부하는 이상 이렇게 영문법을 잘만 활용하면 엄청난 도움이 되고 이게 바로 쇼컷이 돼요. 영어를 잘하는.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처럼 많이 시행착오를 겪었고 그렇게 해서 저는 이 방법이 정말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믿고 지금까지 여러분께 말씀드리는데요. 혹시나 도움이 되면 이 방법이 맞다고 생각하면 한번 해보세요. 영문법은 쉽게 보고 쓸모있는 영문법으로 바꾸면 영어가 정말 쉬워지는 그 방법을 제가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오늘 그냥 주저리 주저리 이런저런 얘기를 했는데요. 좀 안타까워서 그래요. 제가 했던 실수를 여러분이 또 하고 또 할까봐. 그래서 오늘은 뭐 이것저것 얘기를 좀 나눠봤습니다. 그래서 쓸모있는 영어를 좀 하고 효과 있는 영어를 하면 여러분이 좀 쉬워질 거예요. 제가 그 방법을 좀 계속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